지금 본사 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네, 드래곤플라이.
유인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데스파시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도덕개님, 안통현님, 꽃미남님, 느그님, 네, 어서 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우니쿠만 본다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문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무리님 안녕하시고요. 프리안19님, 구스타님, 구강님, 켜켜님, 야간연등님 안녕하세요. 미나님 어서 오시고요. 잠깐. 니마음속으로님 안녕하세요. 2560님 안녕하세요. 갈 준비가 다 됐나? 아, 우리 매일 응치기님 어서 오세요. 매벌부님이 흰곰님 안녕하세요. 데스파시토. <coughs> 훈남님 안녕하세요. 비키니란 말이 안 들어올 수가 없었다. 얘가 일단 10분 늦는데요. 지금 10분 숙소 옮겼어요. 숙소 옮겼습니다. 숙소를 저쪽 여행자 거리 쪽이 아니라, 그 어디야? 이름 뭐야? 그 이름 뭐야? 아, 이름 뭐야? 여기 시내 쪽으로 옮겼어요. 왜 시내 쪽으로 옮겼냐면 이제 좀 여행자 거리에 좀 오래 있었기 때문에 시내 쪽을 좀 뚫어가지고 뭔가 좀 재밌는 상황을 연출해보고 싶어서, 재밌는 그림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올라왔다 그랬더나? 이 동네는, 아, 여러분 연락 왔거든요? 그 사람한테 연락 왔는데 아침 9시에는 바빠가지고 나를 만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갑자기 11시에 연락 오더니 11시에 혹시 11시에 가능한데 11시까지 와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이씨, 나 잔다 그랬지. 게다가 호텔도 옮겨야 되는데 11시까지 오라 그러면은 뭐, 아이 무슨 셋째야, 둘째도 없는데 아직.
아, 예비역 하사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안 만났고요. 그 친구들은 다음에 만나요. 아, 인생형님 어서 오세요. 호텔방이요? 여기 새 거예요. 새 거. 이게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푸꾸옥 호텔 요즘 할인하냐고? 에휴, 할인 안 해. 할인 안 해. 오스카 호텔 아니에요. 오스카 호텔 갈까 했는데 오스카 호텔이 그게 없어요. 그 뭐지? 다시 보기 없겠냐고? 없어질 수도 있지요. 어. 그 오스카 호텔을 왜 안 했냐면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예약을 좀 잘못해가지고 키친이 없는 룸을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예약을 이틀 후에 예약을 좀 제대로 해가지고 키친이 있는 방을 지금 잡으려고 생각 중이에요. 웬만하면은 푸꾸옥은 다 리조트고 호텔이라 가지고 그게 없어요. 그 뭐지? 키친이 없어. 나는 여기서 이제 거의 뭐 완전 거주하는 사람인데 키친이 없으니까 좀 맨날 컵라면 먹고 아, 미치겠더라고. 진짜 컵라면을 하루에 2개씩 먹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키친 있는 방 있으면은 뭐라 그래야 돼? 그 스팸도 구워 먹고 뭐도 구워 먹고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고 지금은 좀 내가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키친이 없는데 키친은 저쪽 방에 이제 잡으려고 생각 중이고 하루에 23,500원인가? 네, 23,500원 하루에 키친 있고. 예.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잡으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2일 후에. 왜냐면 아, 맨날 라면 먹으니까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내가 지금 왜 사는지 모르겠어. 여기 뭐 먹을 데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뭐 반찬을 막 그렇게 많이 먹는 건 아니고 그냥 햄 하나에 김치 하나에 밥만 있으면 되는데 그거조차 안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라면 먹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아, 우리 아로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 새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우리 오늘마버님 어서 오세요. 그리고 비자에 대해서 제가 공지사항에 올렸어요. 비자에 대해서 공지사항 올렸는데 일단 비자 비용이 한 60만 원 드는 것 같아요. 아직 신청은 안 했는데 비자 비용 60만 원 드는 것 같고, 오늘 뻐근하다. 큰일 났다. 아, 잠을 못 잤어 오늘. 아, 오늘 개들 때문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8시 반에, 8시 15분에 일어나가지고, 아, 잠도 못 자고, 아, 잠을 못 잤어. 그 다음에 비자 알아보니라고 잠을 못 잤어. <laughs> 예, 원래 비자가 15만 원인데 그거는 어떤 비자냐면, 그건 어떤 비자냐면요, 여러분. <laughs> 그건 어떤 비자냐면 타국에서 이쪽으로 들어올 때 비자예요. 예, 타국에서 일로 들어올 때 150불이야. 근데 현지에서 해외 나가지 않고 만드는 게 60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래. 나도 다 알지. 아, 우리 꺼사매님 안녕하세요. 나도 비자 가격 얼마인 건 다 알지. 예, 3개월, 3개월. 3개월 연장. 60만 원이에요, 60만 원. 그리고 이제 베트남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고 합니다. 법이 바뀌어가지고, 우리 초카니님 어서 오세요. 그 법이 바뀌어가지고 가격이 비싸졌대. 내가 알기로 한 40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돈 열심히 모아서 후원해야겠구만. <laughs> 답이 없어. 그래서 난 아마 60만 원짜리 하지 않을까 생각돼요. 아, 오늘 좀 피곤해. 아, 오늘 비자 알아보고 애들 때문에 8시 15분에 일어났는데, 아, 그 후로 잠이 안 오더라고. 아, 나 그것들 진짜. 아, 이 베트남 애들이랑 아침부터 약속 안 잡으려고 이제. 개판이야, 개판. 아니, 연락을 해도 연락을 안 받아. 8시 15분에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안 받아. 그러더니 한 10시 한 45분인가 연락 와가지고 11시에 괜찮으니까 와 그러더라. 아, 씨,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일단 해변 갈 준비는 다 됐고요. 해변 갈 준비는 다 됐고. 아, 꼴리는 대로. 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냥 뭐 살짝 그 꼴리는 느낌대로 사나봐요. 예. 필요한 서류도 몇 개 있다고요? 아, 필요한 서류는 저 여권 사진만 낸다, 여권이랑 여권 사본이랑 여권 사진만 내면 된답니다. 그러면 된대요. 필요한 서류가 여기 내가 그걸 했는데, 아, 지코의 술사님 어서 오시고, 그 베트남 비자 알아봤는데 현지 사무실로 여권을 보내주면 된대. 잠깐만, 현지 사무실로 여권을 보내주라고? 현지 사무실로 여권만 보내주면 된대요. 러시아 친구 따로 연락 안 해봤어요. 왜 따로 안 했냐면 일단은 얘 누구야? 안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연락 안 해봤고. 퀵비 있냐고요? 아예 퀵비 뭐 드릴까요?
다시 보기 복원이라 늦었다고? 어, 그래, 알았어.
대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대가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와, 야, 100개. 쬐쬐쬐쬐. 둘째 쬐쬐.
킥두가.
셋째 쬐쬐. 아, 감사합니다. 아, 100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러시아 예전 향기 좋아요. 나 피곤해 지금. 아, 나 8시 반에 일어났다가 베트남 애들이 약속 뻥 꺼낸 다음에 어우, 잠이 안 오더라. 잠이 안 와가지고 비자 알아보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는데 아, 잠을 못 잤어. 오늘 한 4시간 잤나? 죽겠어요, 죽겠어. 아씨. 표정? 아, 이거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 저쪽 가면 좋아지겠지 뭐. 아, 마사지 하는 곳? 난 마사지로 풀리고 그런 건 없더라. 마사지 솔직히 뭐 좋은지 모르겠어. 아, 앤듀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어깨요? 근데 리액션 이거 하나만 안 될까요? <laughs> 진짜 CG 같아. 내가 봐도 CG 같아. 와, 어깨 이렇게 좁을 수가 있나? 와. 두산 탈 때 음악 틀고 이거 하자고? 아, 오, 괜찮은데? 무슨 음악 틀지 근데?